2025 초등 수학, 놓치면 후회. 초2 학부모를 위한 인기 유아 도서 정보를 공개합니다. 문제해결 능력 향상에 초점을 맞춰 핵심 도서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2025년 초등 수학 2에서 1, 문제해결의 길잡이 원리로 수학 실력 up. 알찬 내용과 10% 할인 혜택으로 10,800원에 만나보세요. 즐겁게 배우면 수학과 친해져요. 4위입니다. 퓰리처 선생님네 방송반, 처음 사회동화 시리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사회성 발달을 돕는 유익한 학습, 교양 도서를 지금 바로 10% 할인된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놓치지 말고 지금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애플비 사운드 한글 카드 240. 듣고, 말하고, 쓰면서 한글을 쉽고 재미있게 익혀요. 30% 할인된 28,000원의 아이의 즐거운 한글 학습을 시작해보세요. 2위입니다. 야물야물 그림책 전 20권 최신 개정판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흥미를 돋우는 학습, 교양 그림책을 10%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지혜와 상상력을 키워주세요. 1위입니다. 하루 10분, 긍정의 힘을 키워봐요. 명심보감 따라 쓰기로 즐겁게 학습하고 미래를 밝히는 지혜를 얻어요.